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중고차 매장에 막 들어온 정말 좋은 차 고객님에게 가장 먼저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렇듯 항상 발빠르고 빠른 서비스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쉐보레에서 나온 트랙스 일 점 사 엘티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트랙스입니다. 휘발유 차량의 흰색 무사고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의 휘발유입니다. 트랙스입니다. 일 점 사. 이 차는 흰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옵션을 보면은 일단은, 어, 타이어 휠부터 봤을 때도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도 트렁크 공간이 있어서 또 왼 뒤에 의자가 육 대 사로 분할 시트가 됩니다. 그래서 골프, 등산, 레저, 캠핑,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농사지러 갈 때 다양한 공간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썬루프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전동 시트, 상단 매립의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가 앞뒤로 안전의 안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에서 접이식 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등등 푸짐한 옵션과 넉넉한 기능들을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트랙스입니다. 지금 이 보시는 차는 일 인 신조의 일 인 소유의 무사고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승차가 차가 높아서 승차감 좋고 튼튼하기로 소문난 쉐보레의 프레임 방식, 그리고 재질, 또한 에어컨과 히터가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좋은 성능 좋은 바로 쉐보레의 그런 에어컨과 히터 기능입니다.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직접 오시면 바로 출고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당일 출고해서 이전 등록이 가능한 준비되어 있는 차입니다. 거기에 할부로 구매하신다면 초저금리 할부를 안내해 드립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케이비국민은행, 농협캐피탈, 우리파이낸셜, 효성캐피탈, 아주파인, 아주파이낸셜, 아주캐피탈, 그리고 메리츠캐피탈 등 국내 제일 금융권과 제휴된 초금리, 초저금리 상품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까지도 가능하고 부분 상환이나 중도 상환도 가능합니다. 거기에 신차와 가격 비교, 신차 계약 출고도 해드립니다. 중고차뿐만 아니라 폐차와 수출도 제가 직접 책임지고 해드립니다. 자동차 검사에서 구조 변경, 자동차 용품, 자동차 수리 경정비 등등, 거기에 또 자동차에 관한 솔루션입니다. 바로 자동차 보험에서 자동차 사고 처리까지 일사천리로 모든 것을 한꺼번에 원스톱으로 해드립니다. 확실한 정보와 다양한 혜택을 누리셔서 여기저기 알아보고 발품 파는 불편함을 덜어버리고 한 곳에서 다 해결받는 서비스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 쉐보레 트랙스 일 점 사 엘티의 흰색의 휘발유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 오늘 판매 금액은 천칠십만 원입니다.